자, Last Neighbor. 자, 대놓고 어, warning, loud noise and jump scare가 있다고 대놓고 깜놀 있다고 경고를 네 개나 써놨어요. 내가 제발 게임 추천할 때 공포게임 추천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께서 예, 저의 담력 훈련을 위해서 예, 추천을 했습니다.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아 너무 재밌겠다. 팁을 보라고요? 어우, 어우 shit. 어. Don't use the hyper lights if you don't see the enemy or he will get you. Hyper, 아, 적이 보이지 않을 때는 hyper light를 쓰지 마라 라는 것 같은데? 맞나? Make sure move around so you can always the 창문을 움직여서 창문을 계속 보라고? 만약 적이 어, 문으로 가면은 너는 어, 뭐 문을 닫고 빠르게 닫고 어, 그가 떠날 때까지 기다려라는 것 같은데, 만약에 마네킹이 서 있으면은 어, 움직이지 마라. 마네킹이 갈 때까지. 어, 그리고 룸별로? 아, 그러네. 일 스테이지, 이 스테이지, 삼 스테이지인가? 아니, 나 이거 못 외우겠는데? 아니, 캡처해 놓을까? 저기 보이면은 어, 뭐 라이트 클릭으로 숨으라는 건가? 아, 모르겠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니? 아, 나가는 키가 없는데? 아, 됐다, 됐다. 백스페이스. 아, 아무튼 시작합니다. 유, 깨우 깜짝아, 이 새끼야. 하지마. 자, 어느 날 우리 하로 쫄보 하루씨는 공포게임 추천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의 친절하고 착한 시청자분이 담력 훈련 좀 하라고 공포게임을 선물해줬다. 우리 하루씨는 정말 정말 게임을 하기 싫었지만 그래도 선물 받는 건 해야 되니까 게임을 켰다. 근데 게임 키자마자 엄청난 깜놀을 놀라게 되는데 라고 적혀있는 겁니다. 예, 이거 다 무시하세요. 내가 번역한 게 맞아. 오, 깜짝아, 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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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서워? 무서워? 뭐야? 아, 이게 아까 그 hyper light, 저기 있을 때만 hyper light. 아, 이거 자물쇠 따야 되는 거야? 마우스 올려놔서? 오! 꺼져, 이씨. 깜짝, 깜짝. 꺼져, 이씨.
어제 페이데이 문 따는 것 같다고? 야, 페이데이였으면 이거 씨. 오, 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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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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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저 아저씨 봐줬어. 나 방금 실수로 눌렀는데. 어제, 이씨. 네? 섬광탄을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겠네. 아, 근데 나 눈물 나. 아, 깜짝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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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을까요? 여기 있네. 어허, 아, 어디에 있을까? 어디에 있니? 거기 있었구나. 오케이, 땄다. 어, 아, 두 번째, 뭐 창문을 보고 뭐 문이 적을 발견하면은 어 하라고? 이거? 아, 해본 적 있냐고요? 아니, 처음 켰다니까? 어, 야, 누구 왔어? 이새! 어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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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새! 아! 개씨! 아우, 아우, 깜짝아, 마! 아, 문 닫았는데 가야 될 거 아니야, 곱게, 이씨, 마. 어, 마! 좀 오랫동안 닫고 있어야 되나? 어! 아유, 왜, 왜 안 가? 야! 한 발 보자는 거야? 한 발 보자는 거야? 어? 갔는지 안 갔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를. 어? 어, 새끼, 새끼. 마! 일, 이, 삼, 사, 오.
어허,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요. 일, 이, 삼, 사, 오. 아, 아, 마네킹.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게임 잘할, 게임 잘할. 아, 너무 쉽고. 오, 쉣! 아우, 아우, 씨. 아, 결받네. 어, 한 밟으자는 거야? 에이씨, 총 있었으면 바로 원콤이 끝났을 거야. 일, 이, 삼, 사, 오. 아, 특수 논의라는 게 아니야. 아니, 나 진짜라니까. 코난 범인 아저씨라고? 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또 마네킹은 뭐냐? 뭐야? 개비스콘 아저씨인가? 개비스콘 사면타네. 어어어, 이 새끼 딱 걸렸다. 일, 이, 삼, 사, 오. 아, 역시 게임 잘할, 게임 잘할. 아, 아. 어, 아, 이제 안 알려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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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이, 삼, 사, 오. 야, 둥 하면서 알려주네요. 다행이다. 게임이 막 그렇게 불친절하진 않네요. 보통 불친절하면 진짜 아무 소리 안, 없이 그냥 뜨거든. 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웃어? 웃어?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와. 오, 깜짝이야. 씨, 움직일 뻔했어. 어, 깼다. 뭐야, 야, 세 번째 뭐라고 했지? 잠깐만. 아, 어, 아, 다행이다. 아이씨, 이에스씨 누르니까 그냥 바로 나가시네, 이씨. <laughs> 아, 그래. 그, 우크, 적 보이면 뭐 숨으라고? 안녕하세요, 아저씨. 코난 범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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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건데, 뭐, 어? 뭐 어쩔 건데? 이러면 어떡하대? 이러면 어떡하대? 이러면 어떡하겠대? 어, 못 오겠지? 어? 철통 보안. 철통, 철통 보안. 철통 보안. S? 아, 이거 해야 돼? 이런 씨. 철통 보안. 오, 잠깐만, 이거 보였어, 방금. 어떡하지? 철통 보안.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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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철통 보안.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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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철통 보안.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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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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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철통 보안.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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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철통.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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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아. 깜짝 놀랐어, 순간. 침착하게 대응 잘했어. 웃어? 웃음이 나와, 지금? 이게 웃겨? 어?
아니야, 전등을 왜 한 번에 세 개 다 못 켜냐. 이제 왼쪽 스위치 딸깍딸깍 거리는 거잖아, 이제 보니까. 다 키면 될 것을. 웃어, 웃겨. 야, 왜 얘 왜 안 오냐, 갑자기? 아이씨, 불안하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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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이씨, 깜짝아, 이씨. 왜 이렇게 잘하냐고? 야, 나는 씨 모든 게임 잘하지. 오우씨, 아이고. 아이고. 뭐야, 그 다음 뭐야.
nine one one, what's your emergency?
오, 깜.
Hello? Please, there, there is a guy stabbing someone on the street, please.
여보세요? 제발 저 좀, 저 좀 도와주세요. 아, 미친놈이 자꾸 나보고 공포 게임을 하래요.
Send, send the police, hurry, hurry, he's killing her.
나 못하겠는데. 나 죽을 것 같은데.
Okay, please calm down and tell me where is this happening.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그분이 혹시 누구죠?
Oh, wait, I, I think, I think he saw me.
아, 저 모르겠어요. 그 시청자 한 분인데.
No, wait, wait, please, don't!
내가 어떻게 알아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Eight bodies were found this morning all over the neighborhood. Some of them have at least fifty-nine wounds on their bodies.
아이고, 씨.
Experts declare they were all killed with the same weapon.
이거 누가 번역해줄 사람? 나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The police received multiple calls last night around eight p m Five of the bodies were found around that time by police officers. Witnesses saw a tall, shirtless African-American male running away from the crime scene. The police are on the lookout for the one responsible for these horrible crimes.
오이? 뭐냐? 아까 그 사람인가? 아, 이 사람 범죄 저지른 사람이야? 열세 명을 키친 나이프로 죽였다는 건가? 열세 명을? 야, 그럼 맞네. 이거 코난 범인 맞네, 그러면은. 맞았네. 코난 범인 집이지. 어, 뭐야. 아, 끝났다. 아, 씨. 아이고. 짧았.